뭘 먼저 할까? 드래곤본, 던가드, 이쪽은 이제 기본 퀘스트고요 컴페니언 갑시다. 케인님 반갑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컴페니언을 먼저 하자. 네, 반갑습니다. 4시야, 네, 2시, 7시간 잔다. 하셨습니까? 아 위로 올라가서 방패를 깨고 여기다 바르자. 아 하셨구나. 이제 화요일이야? 이번 주왜 이렇게 길지? 한 수요일 되는 줄 알았는데? 이제 화요일이네? 허허. 지옥 같다. 왜 이렇게 힘든 거야, 이번 주? 현충일이 주말이라 그런가? 아, 이거. 가옷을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. 못 구하나, 어디서? 이걸 깨자 깨고 방패에다가 이렇게 하자 그게 낫겠다 방패 and 마법 저항 8%밖에 안돼? 허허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? 야 심지어 1%네 그럼 방어는? 아 이것도 마찬가지네 안 되겠다 그냥 쓴다 괜히 깼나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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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패니언부터 하겠습니다 다른 퀘스트보다 먼저 하자, 업기 부터. 아하, 이놈의 로딩. 뭐가 뜨긴 하나? 하여튼, 런문 열기도 힘드네. 음. 아, 멋이 없어. 이거 안 어울려, 이 장검이. 음, 저 아저씨는 진짜 목도 안 아픈가봐. 여기 어떤가? 뒤였던가? 음, 음. 뭐야? 싸우고 있네. 이거죠? 지하에 있구나. 오케이. 음. 여기서 참칠수 있는 거 많은데? 활도 있고. 일단은 얘기부터 하자.

이 사람의 지도자가 아니구나. 드나크님 반갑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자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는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테스트겠구나 지플리님 반갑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음. 네, 감사합니다. 나는 내 자신을 통제할 수있어 어떻게 내 실력을... 어, 아니야. 난 t 울게 많지. 겸손이다. 그렇지. 겸손이야. 나가자. 나와, 당신. 싸우는 건가? 나가는 거군 일단 어 누가 있어 요금 칠거 알브날 하나 있고 누가 보나 별거 없구만 저쪽은 저쪽은 어허 별게 없고 단검이고 어아 이런거 은 흔들린다 게스트부터 하죠 거미 하나 나와야 되는데 장모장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아픈 건좀 괜찮습니까 아직 아프신가배 아프시다더니 네 어서오세요 이번엔 과제 때문에 머리가 아파 요 어쩌겠어 과제인데 그러고 보니까 대학생이면 좀 있으면 기말고사겠네. 방학이네, 금방 뭐사학년 방학이. 방학은 아니지만 취준생 슬픈, 슬픈 단어다. 아우, 뭐가 이렇게 오래 걸려? 나드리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장발장이 올거야? 느린게? 발카스? 발카스랬나? 뭐하는건데? 나 불러놓고 빌카스 싸우는거지? 뭐그 뭐. 그래. 뭐. you know like 밀키스.. 요새 그 음식.. Like 그.. 음료수가 있나? 휘둘러봐 휘둘러봐 아 휘둘러 야, 간보네 야씨피 흘리니까 바로 집어넣네 지키는대로 하면 돼 치사한데 발카스, 빌카스 가음 60초 좋은가? 먹고 찍까26 뭐야? 내 것보다 더 싸잖아. 가격도 싼데 여기 있다. 할아범 할아범? 여기서 뭘 가져왔어? 그럼 당신은 신인인 줄 알았군 너무 걱정하지 은대로이다 그리고 항 것을 하지 마 Well, I'm not sure how they've managed it, but they have. No leader since Grimoire. Codlak is the Harbinger, and he's a sort of advisor for the whole group. Not actually a companion myself, but none of them know how to work a forge. My name is Yorlin Grey I work the Sky Forge. Best steel in all of Skyrim. All of Tamriel. I have a favor to ask. 부탁? 음.. 방패. 방패 어 알았어 내가 갖다주지 방패를 갖다주기 이게 좋은 것 같은데 방어력은 별론데? 전달한다 갖다준다 아이라라가 오면 또 나름대로 여기서 미녀 캐릭터죠. 미녀인데위장되어 있어. 그게 아쉽지. 어딨노? 밑에 있네. 흐흠. <laughs> 이게 참... 모르겠다. 로딩은... 녹화 버전은... 여기서 화면이 움직여서 괜찮은는데 아프리카는 이제 화면을 멈추, 멈추니까... 튕겼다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저 순간에... 음, 음. 당신은 방패를 갖고 왔어. 아, 얼굴에서 좀 봐라. 바라. I saw him training in the yard with Vilkas. Ah, yes. I heard you gave him quite a thrashing. Don't let Vilkas catch you saying that. Do you think you could handle Vilkas in a real fight? Ah, a man of action. Here, let's have Farkas show you where you'll be resting your head. Farkas? Did you call me? Of course, we did, Ice b r a 컴 운영하는 거 t 아봤는데 뭐라 e 그 노트북이랑은 좀 힘든가봐요. 음, 좀더 알아보고 있어요. 그래서 a p 북한대 노는 게아쉬운 i i s h m o i h

노트북 사용보다는 본체가 좋으니까요. 그렇게도 하지. 내가 처리하지. 일하라고 하자. 일을 해야 돼 사람은. 본 역시 노트북을 썼을 때 문제는. 발열이 문제긴 해요. 노트북도, CPU 같은 경우엔 i5라서 방송 자체는 걱정이 없는데, 음, 발열이라든가 이런 건 해결이 안 되지. 내가 알아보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노트북을 방송 PC로 쓰고, 듀얼 모니터를 거기다 달고 하는 건데, 모르겠다. 그게 될지? 그것만 해도 사실 듀얼은 안 해도 될것 같아요 그래 어 해야 될걸요 왜냐면은 음 모르겠다 아참 이건 답이 없어 누구한테 물어봐야지. 어디지? 어이 뭐야? 개머네. 여기서 걸어가 있다. 다행히 여기에 있네. 음 그래서 이게 어렵더라고. 게임 PC를 방송용 PC로. 캡쳐보드를 이용해서 전달을 해 주는 건데 시스템의 기본 원리는 화면하고 이제 소리를 전달하는 거죠 음, 하려 그러면요 뭐 못하겠어 했을 때효과걱정정지지 going to go to the 음, 결국에는 캡처 보드라는 하드웨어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내가 컴퓨터를 좀더 공부해야겠어. 나 진짜 잘 몰라 그런 거를. 저 위인가 보다 방향으로 보니까. 캐스트가 뭐고? 란베이그에 있는 적의 두목을 처치하기 여기 그저게, 오케이 음, 갈수 있나 이거 갈수 없는 길을 음, 있겠다 됐네 오케이 또올 아하 또 올라가네 이러면 또 이해가 다르지. 혹시 EMB는 안 쓰시나요? 네, EMB까지는 쓰지 않고 있죠. 정확히 말하면 EMB를 한번 써보려고 했는데 이번 기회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하다가 간뒀어요 유령이네? 야, 잡았어? 못 잡았잖아. 잡은 것처럼 나와, 어, 왜 이렇게 무빙이 좋아? 유령이. 치료번호 왜안 떠? 왜 이래? 유령 안 이럴까봐. 아이거퍽 찍어야겠다. 도저히 안 되겠다. 남은 거 있나? 없네. 아, 답답해. 음. EMB 하나 보내드릴까요? 세팅된 거? 세팅된 거가 뭐예요? 그냥, 넥서스에다, 죽어, 임마! 넣고 하면은, 끝나는 거 있나? 난 이렇게 EMB 하려고 그러니까, 뭐 받으라 그러고, 뭐또 해보라 그러고, 막 아, 그러던데? 프라시더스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30프레임이 하락해? 아, 안 돼, 안 돼. 안 돼. 그럼 방송할 때안 돼요. 나 여기서 더 떨어지면 큰일 나. 녹화하면 완전. 아프리카에다가 녹화 프로그램 돌리면 프레임이 제일 중요해. 그래서 안 하는 것도 있어요. 못 하는 것도 있지만, 내가. EMB는 기본적으로. 프레임 하락을 깔고 갔던데? 음 잡았나? 어아 i 뭐가 이렇게 말이 많아 얘는 음 어디어 들어가? 저 o do t h 좋아 좋아 o n t have any choice. I'm 안되겠어 저도 원래 이제 방송 안키고 하면은 60프레임 유지되나 했는데 방송 키면은 그냥 뚝 떨어져요 근데 웃긴게 우리가 토요일 날 옥토드드 문화화법 할 때는 유튜브 올린 거 보면은 그거는 60프레임으로 녹화가 되더라고요. 그니까 러 이게 스카이링 같은 경우가 게임이 무거워서 60프레임 녹화를 해도 그게 안 돼. 내 컴퓨터가 소화를 못하는 거지. 방송까지. 어딨어? 음, 옥토드드는 720에 60프레임까지 올라갑니다. 그래서 나 그때 처음 올려봤어. 엄매, 엄매, 무슨 유령이? 목이 날라가? 키두났어뭐 하는 거야 유령? 유령 아닌가? 오 굿. 아 지금 패션 답이 안 나온다. 이 무슨 세트야 이게? 엉망이야 세트가. 밑에 한 마리 여기 맞아 죽었나? 죽었네, 안 음. 어, 맛있어. 음. 어, 영원히다. 죽어, 인마! 곰돌이옷? 곰돌이옷이 뭐예요? 곰돌이옷이 뭐야? 곰돌이옷? 어디 있는데, 또? 영원도 영원이지만... 어딨어? 한 놈. 여기있다안 보여! I'm s o 죽은겨? 곰발, 곰 장갑으로 이루어진 는 뭐지? 궁금하다. 알려주세요. 우와! 우와! <laughs> 뭐야. 개 낚였어. 딴다 이거. 넌 죽었어, 임마. 한 번에 땄다 음, 닥쳐. 헐. 어 뭐야? 헐. 엄청 세네. 뭐야? 조심해야겠다. 아또 모드를 갈아야 돼? 그거는? 스카이림은 정말 모드 연속이구나. 아 밑에서 저장 안 했나보네 헤헤 들어와 야 캔슬 했잖아 어 미안해 리디아 맞았다 어이씨다 막고있어 음야야야야야 I c a n o a you. I don't have a choice. I'm sorry. 아 이제 야비하네. 아임 소리 아임 소리 하면서 죽이 마. 채소 <laughs> 없는데? 저러니까 미안해 미안해 하면서 저런 거에서 죽고 있어. 음. 일로 와. 니가 와. 일로. 일어나. Mm -hmm. 막아야겠다. Mm -hmm. 야, 뭐야? 막았잖아. 피하자. 네가 mm -hmm. 잡어 아쉽다. 내 막탄데. 딱좀 차라. 정말 오래 걸리는구나.